예, 봄은 왔다고 하나 봄을 시세용하는 꽃샘추위가 계속되고 있는 요즘 바쁘신 가운데서도 오늘 주식회사 바이오토피아의 춘천공장 준공 및 회사 이전을 축하해 주시기 위해서 이 자리에 참석해 주신 내빈 그리고 친척, 친구, 선후배 여러분들께 심심한 감사의 인사를 올립니다. 특히 저희 회사의 발전과 번영을 위해 축복 기도를 해주실 저희 모교회 호반교회 김기태 목사님과 또 내빈을 대표하여 축사를 해주실 유성춘 춘천 부시장님 그리고 주식회사 에스에프의 신정재 회장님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지금 여러분은 춘천시가 기업 유치를 위해 조성한 이 거두리 지테크 빌리지 단지 내에 와 계십니다. 이 단지 안에 저희 회사 건물이 들어서기까지는 그간 많은 분들의 성원과 협조가 있었기에 가능했습니다. 저희들의 꿈을 펼칠 수 있도록 행정적 배려를 아끼지 않으신 이광준 춘천시장님을 비롯한 시의원님들과 또한 시 관계관님들 그리고 이처럼 훌륭한 공장을 지어주신 주식회사 삼양사의 연민영 사장님과 임직원님, 또 설계를 담당하신 예정건축사무소의 김창기 소장님, 전기통신시설 공사를 맡아주신 광진전력통신의 최정규 사장님들과 임직원님들께 이 자리를 빌려서 다시 한번 깊이 감사를 드립니다. 그 밖에도 고인영 춘천바이오산업진흥원장님을 비롯한 춘천시 관내 여러 기관 그리고 관계관님들 그리고 서하 이비에프 유재영 사장님을 비롯한 여러 거래처 사장님들의 뜨거운 성원과 도움이 없었더라면 아마도 오늘의 이 복된 자리는 불가능할 것으로 생각합니다. 작년 유월 십삼일 저는 이곳 당시 이곳 황량한 빈터에서 거행된 기공식장에서 삼천백 평 대지위에 들어서게 될 회사의 미래 모습을 머릿속에 그리며 공장 신축의 모든 공정이 차질 없이 순조롭게 진척되기를 기원한 바 있습니다. 이제 그 꿈은 이루어졌고 기대하던 공장 모습을 바라보는 저와 저희 회사 임직원 일동의 마음은 지금 말할 수 없는 벅찬 감동과 감격으로 한껏 고무되어 있습니다. 저희 회사는 지금으로부터 만 십 년 전인 이천 년 유월 일일 경기도 화성시 정남면에 칠십 평이 채 안 되는 한 작은 임대 공장으로부터 시작하였습니다.
당시 볼품없는 그와 같은 공장이었지만 제조업의 성패는 남이 넘볼 수 없는 독보적이고 차별화된 기술의 확보에 달려있다는 신념으로 저희들은 지금까지 독자적인 연구개발에 총력을 경주해 왔습니다. 한편 농림부, 중기청 등의 각종 국책연구개발 과제에도 적극 참여하여 연구 결과물의 실용화에 성공하였으며 그 밖에 기술 이전, 논문 발표, 특허 등록 등 다수의 연구 실적을 토대로 회사의 벤처기업, 또한 이노베이션 기업 인증 획득에 저희들은 성공하였습니다. 현재 저희 회사는 당뇨질환, 어린이 발육 성장, 골다공증, 아토피 등 노환대에 유용한 기능성 건강식품을 비롯하여 화장품 원료, 미생물 사료 첨가제 및 천연물 비료 등을 생산 판매하고 있으며 일부 제품들은 이미 일본과 중국 등지에 수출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확보된 기술력은 기업의 이윤뿐만 아니라 컨설팅의 형태로 국내 및 국외의 기술 협력 및 지원을 하고 있는 바, 그 대표적인 예로는 충남 당진군 초락도 약수의 기능성 규명과 실용화 지도 및 미생물 관련 업체에 대한 제품 생산 기술 컨설팅 등이 있습니다. 대외적으로는 오늘 내빈의 자격으로 자리를 함께해 계신 일본 후쿠오카 스즈키 목장의 일본소 브랜드육 사육에 대한 기술 협조와 중국 강소성 이싱시에 소재하는 이싱 하이커바이오 회사와의 기술 협력 등을 들 수가 있습니다. 이곳 춘천은 제가 태어나서 고등학교까지 살았던 영원한 저의 고향입니다. 그간 사십 년 이상을 고향을 떠났다가 이렇게 다시 돌아와 고향 분들과 함께 지낼 수 있게 되었다는 사실만으로도 저는 말할 수 없는 감격과 감회로 가슴이 벅차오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신축 공장을 바라보는 저의 마음은 단지 공장의 준공 및 이전 개업에 대한 기쁨 이상의 고향에 대한 각별한 애정과 함께 옛날 제가 자랄 때 받았던 사랑과 은혜에 대한 보은의 감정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저희 회사가 이 지역에 알토란 같은 기업으로서 춘천 시민들로부터 사랑을 받고 또 기대에 부응할 수 있는 그러한 회사가 되어갔다는 생각을 지금 이 순간 마음속에 다지고 또 다지고 있습니다. 끝으로 바이오토피아의 창업 이념은 생명 존중, 신용 제일, 기술 혁신입니다. 저희들의 연구 개발과 이윤 추구의 모든 기업 활동의 최종 목표는 생명 존중 사상에 기초하고 있습니다.
생명 존중은 우리의 생명을 있게 하신 하나님과의 약속이며, 신용 제일은 우리 제품을 사용하는 소비자, 즉 사회와의 약속이며, 기술 혁신은 중단 없는 연구 개발을 통해 항상 업그레이드된 신제품을 만들겠다는 우리들 자신과의 약속입니다. 이상의 회사 창업 이념에 입각하여 바이오토피아는 국내 생명 관련 산업계의 선두주자로서뿐만 아니라 해외 유수업체들과도 어깨를 나란히 할 수 있는 경쟁력 있는 글로벌 기업으로 발전해 나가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생명 관련, 바이오 관련 일 등 회사, 톱 회사로 비약하여 인류의 건강과 행복을 가져다주는 이상향 유토피아의 건설, 이것이 바이오토피아의 비전이며 궁극적인 창업 목표입니다. 계속 기대와 격려의 시선으로 저희 바이오토피아를 지켜보아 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처럼 쌀쌀한 날씨에도 불구하시고 이 자리를 빛내주신 내빈 여러 친척, 친구, 또한 선후배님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깊이 감사드리며 여러분 가정의 각 건강과 그리고 행복, 그리고 하시는 모든 사업에 번창을 기원해 마지 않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